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삼 년 이월 십칠일 행복 달력으로 일일 명상을 시작하겠습니다. 달력 그림을 보고 잠시 묵상하겠습니다. 동의보감 내경편. 신은 몸을 주관한다. 무명자는 하늘이 처음 물을 내었는데 사람에게 있어서는 정이다. 땅이 두 번째로 불을 내었는데 사람에게 있어서는 신이다고 하였다. 회춘에서 심장은 우리 몸의 주인이고 청정한 곳인데 밖으로는 포락이 심장을 감싸고 있다. 그 가운데 정화가 모인 것을 신이라 한다. 신은 음양과 통하고 세밀한 것까지 살피며 혼란함이 없다고 하였으며, 소자는 신은 심장에서 다스리고 기는 신장에서 다스리며 형은 머리에서 다스린다. 형과 기가 교류할 때 신이 가운데서 주관하는데 이것이 천지인 삼재의 도라고 하였다. 그러므로 내경에서 신을 보양하는 것이 가장 좋고 형체를 보양하는 것은 그 다음이다. 신을 보양하려는 사람은 반드시 형체가 살쪘는지 여위였는지를 살피고 영위와 혈기의 성쇠를 살펴야 한다. 혈기란 사람의 신이니 신중하게 기르지 않으면 안 된다라고 하였고, 주석에서는 신이 편안하면 수명이 길어지고 신이 없으면 형체가 무너지므로 신을 기르지 않으면 안 된다고 하였다. 구선이 말했다. 심장은 신의 집이다. 속은 비어있고 직경은 한 치에 불과하지만 여기에 신명이 깃든다. 신명이 일을 처리하는 것은 헝클어진 실을 푸는 것처럼 깊은 물을 건너는 것처럼 매끄럽다. 두려워하거나 슬퍼하거나 기뻐하거나 화를 내거나 깊이 생각하거나 걱정하면 하루나 한두 시간 사이에도 직경이 한 치밖에 되지 않는 곳에서 불길이 타오른다. 만약 욕망이 조금이라도 싹트면 좋지 않다. 이를 돌려보내고 마음에서 받아들이지 않으려고 욕망과 양심이 싸워야 하기 때문이다. 심장에서 생기는 칠정과 육욕.
칠정과 육욕에 대해서 잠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색, 미모, 애교, 말소리, 부드러운 살결, 사랑스러운 인상, 이 여섯 가지에 대한 욕망이 모두 그러하다. 그러므로 마음을 고요히 하여 신명에 통할 수 있다면 일이 생기기 전에 먼저 알 수 있다고 한 것이다. 신명에 통하면 문 밖으로 나가지 않아도 세상의 일을 알 수 있고 창밖을 내다보지 않아도 하늘의 도를 알 수 있다. 마음은 물과 같아서 흔들리지 않고 오래 있으면 맑아짐으로 그 밑바닥을 들여다볼 수 있다. 이처럼 마음이 맑은 사람은 병에 걸리지 않고 건강하게 살 수 있다. 그러나 한 번이라도 나쁜 마음이 싹트기 시작하면 신이 밖으로 달려나가고 기는 안에서 흩어지며 혈은 기를 따라 흩어진다. 그러면 온갖 병이 서로 다투어 생기는데 이것은 모두 마음으로부터 생긴다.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